넘어진 자리에 꽃이 핀다. 인생을 살다 보면 넘어질 때가 있다. 넘어진 자리에서 원망할 수도 있고 애통할 수도 있지만 고단한 인생길 걷다가 넘어질 때 넘어진 김에 엎드려 더 엎드려 하나님께 고하면 벌떡 일어날, 오히려 더 힘껏 일어날 힘을 주시리라 믿는다. 넘어진 자리에서 엎드려 회개하고 넘어진 자리에서 마음을 토하고 힘듦을 고할 때 그 자리에 빛이 임하고 역사가 일어나고 능력의 손으로 세워주시니 다시 일어나리라. 바울도 야곱도 넘어진 자리에서 일어났다. 의인은 7번 넘어져도 8번 일어난다. 벌떡. 믿는 자에게 넘어진 자리는 은혜의 자리. 넘어진 자리에 꽃이 핀다. 넘어진 자리에 꽃이 핀다.